안녕하십니까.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고통을 당하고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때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21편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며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순례길에 쓴 그 시입니다. 근데 그 순례길을 갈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내려져서 그 폭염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밤에는 그 추운 날씨로 인해서 이렇게 어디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또 때로는 큰 산이 앞을 가로막아서 가는 길에 거기에 강도도 있고 또 거기에 짐승의 위협도 있었습니다. 그때 시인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이렇게 물어봅니다. 사람에게서 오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우리를 도와주지만 사람들이 우리를 돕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어느 어머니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딸이 암이 걸려서 죽고 있는데 병상에서 그를 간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너무 피곤하고 졸려서 그 딸은 죽어가고 있는데 꾸벅꾸벅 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어머니로서의 자기의 한계를 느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아이의 진정한 보호자가 될 수 없고 아이의 진정한 보호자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보호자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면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사람이 우리에게 진정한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때로 질병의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또 언젠가는 죽음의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또 사람들의 비방을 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나의 내면의 죄의 소욕이 나를 덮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누가 도와줍니까? 사랑하는 아내, 남편도 이 문제를 도와줄 수 없습니다. 또 그렇다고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 어머니도 나를 돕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시인은 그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도움이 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시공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시고 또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지켜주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지 않고 영원히 도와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낮에 해와 밤에 달과 또 앞에 있는 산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례 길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천국까지 우리를 편하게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 심지어 죽음의 위협을 당할 때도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이 모든 환난을 넉넉히 극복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